국산 6등급 1300m 서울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5번 럭세닌 출발이 조금 불안했고 안쪽에 2번 클레어파워와 4번 동방해운, 바깥쪽 7번 상상스타, 안쪽에 1번 하늘아까지 선두권 두텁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안쪽에 1번 하늘아와 외곽에 7번 상상스타, 안쪽 3번 마루마와 4번 동방의 혼까지 4마리 앞서 있고 5번 럭세는 5위로, 안쪽 2번 클레어파워가 6위로, 바깥쪽 8번 글로벌 프라임과 6번 또박이, 최하위로는 9번 후이넘입니다. 안쪽에 1번 하늘아가 4분의 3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3번 마루마가 반마신차까지 좁혀내고 4번 동방의 혼이 바깥쪽 2, 3위권, 7번 상상스타가 바깥쪽에서 단독 4위로, 안쪽에 2번 클레어파워가 이때 4위까지 도약하는 가운데 8번 글로벌 프라임도 빠르게 5위권까지 등장해 있습니다. 4번 동방의 혼과 3번 마루마, 안쪽 1번 하늘아까지 3마리 여전히 앞선 채로 이제 4코너 돌아 직선주로 1번 하늘아와 3번 마루마 2마리가 여전히 맞붙고 있습니다. 안쪽 1번 하늘아와 바깥쪽 3번 마루마입니다. 마루마 문세영 기수와 함께 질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3번 마루마 선두로 보상해 나오고 바깥쪽에서 추격하는 4번 동방의 혼과 8번 글로벌 프라임입니다. 외곽의 8번 글로벌 프라임이 3번 마루마와의 격차를 좁혀냅니다. 8번, 3번 두 마리의 격차 목차까지 좁혀집니다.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는 8번 글로벌 프라임 장치열 기수입니다. 8번, 3번 두 마리, 3번 마루마가 다시 한번 힘을 냅니다. 8번, 3번 두 마리 접전에 4번 동방의 혼이 종반 3위 자리, 외곽의 9번 후이넘도 종반 빠르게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